네, 지금 이제 오늘 이제 방송을 두 개로 올릴 건데요. 먼저 이제 첫 번째 방송은 그냥 이제 종목들, 좀 재료 있고 이런 종목들을 간단하게 얘기하는 거고요. 아, 주말이고 그래서 이제 심층 분석으로 두 종목을 원래 이제 그 제가 이 심층 분석은 주로 이제 유료 회원들을 해드렸는데, 아, 뭐 유료 회원들도 이제 뭐 그렇게 별로 많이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반 정도 이제 거의 많이 줄으셨어요. 주가가 떨어져서. 그리고 또 제가 또 뭐 그렇게 잘 이렇게 하지 못한 부분도 있겠죠. 그래서 차라리 이럴 바에는 이제 우선 당분간 힘들 동안은 아, 이 유료 방송에서 하던 그런 방송을 어, 여기 일반 저기 구독자를 위해서 하겠습니다. 어차, 어차피 어려울 때 조금 이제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먼저 두 종목 오르비텍하고 비디아이에 대한 에, 내용을 좀 중점적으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오르비텍을 좀 보시면요. 요게 이제 오르비텍 작년도 실적인데요. 지난해 매출이 칠백팔십억으로다가 전년비 대비 사십육 퍼센트 증가, 역대 최대, 역대 최대죠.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지금 반영이 될 겁니다. 지금 지수가 자꾸 이제 하방 압력이 큰데 지금 지수가 이제 거의 어차피 약간 밴드 안에 갇힌 상황, 갇힌 상황 같죠. 이러다 보니까 뭐 하방으로, 하방으로 뭐 저기 그 이제 뭐 옵션이든 뭐 이런 파생을 하시는 분들도 수익이 안 나고요. 또 상방으로 거는 사람들, 주로 이제 뭐 이런 거래들을 하시는, 파생 거래 하시는 분들도 마진이 안 나죠. 왜냐하면 이게 엄청나게 변동성이 강하죠, 위아래로. 그래서 지금은 한마디로 이거 단타들은 되게 힘듭니다. 단타 하시는 분들이. 물론 종목 단타를 치는 분들은 다른데 이렇게 뭔가 포지션을 갖고선 하는 것들은 되게 힘듭니다. 뭐 그래갖고 이제 지금 이렇게 콜, 콜을 때리거나 뭐 하여튼 이런 걸 하실 때 좀 힘들다는 거죠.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그런 상황인데 이제 종목으로 봤을 때는, 아, 그래서 이렇게 종목이 좀 강하거나 이런 거, 특히 오늘 강했죠, 오르비텍, 오르비텍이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에 좀 집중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황은 뭐 그렇게 오늘은 얘기를 안 하겠습니다. 되게 뭐 한마디로 좀 에, 삼월달 미국장에 대해서 이제 약간은 이제 좀 대비를 하는 거죠. 미리 좀 뭔가 빠지는 그런 역, 그런 좀 분위기가 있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모두 흑자 전환을 했다. 영, 별도 연결, 영업이익 모두 흑자 전환을 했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매출액도 칠백삼십억이고, 어, 영업이익도, 어, 백, 백일억, 그리고 당기순이익도 팔십칠억으로 모두 흑자 전환했죠. 그래서 오르비텍이 이게 계속 좋아지고 있는데, 여기에 주, 이 이제 원전 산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원전 그런 관련된 거기도 하지만, 이 오비스트 파트너스 있죠. 이 신기사, 예, 신기술 네, 신기술 사업하는 그 신기사 중에 이 오비스 파트너스가 백 퍼센트 자회사죠. 오비, 오비, 오르비텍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 고, 여기서 지금 수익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항공사에 대한 그러한 이제 부품, 거기에 대한 실적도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좀 더 내용을 보시면, 음, 또 보시면은 원자력 사업 및 아이에스아이 사업 부분, 여기에서 계속 매출액이 예, 늘어나고 있고, 증가하고 있고요. 예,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나오고 있죠. 오비스 파트너스의, 파트너스의 지속적인 실적 호조가 나타나고 있다. 그래서 turnaround를 실현했다, 실적을. 예, 그리고 원자력 사업, 뭐 이렇게 항공사업, 뭐 이런 게 나오고 있죠. 그래서 항공사업 같은 경우 이제 비 칠삼칠 맥스의 결함 및 에, 코로나 십구로 지난 기간 어려움을 겪었으나 보잉 비 칠삼칠 맥스의 생산 이슈가 해소됐다. 요것 때문에 보잉 비 칠삼칠 맥스 요것 때문에 이제 매출이 예, 지금 이제 그래서 코로나 이후 항공기 수요 회복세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된다. 그래서 올해는 실적이 더욱 미래가 더 좋다는 거죠. 미래가 더 좋다면은 예, 주가는 예, 퀀텀 점프를 할 수 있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미래의 주가가 더 좋아야 되겠죠, 현재보다. 그래서 오르비텍이 지금 수상해요, 차트가. 그리고 좀 더 내용을 한번 파고 들어가 볼게요. 네, 어떤 분이 이제 이렇게 정리를 잘 해주셨는데 어차피 기존에 떠들던 내용이고 찌다신데요. 오르비텍의 재료는 대충 이렇습니다. 좀 전에 얘기했던 걸 정리해 보면요. 원전 관리와 폐기물 관리, 그 다음에 항공 관련주입니다. 이 일 번 이제 원전 중 가동 검사와 폐기물 관리를 하고 있죠. 그렇죠. 원전에 대한 폐기물 뭐 그런 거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사업은 이제 항공기 정밀 부품 제조인데 보잉 칠삼칠 맥스의 부품을 납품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칠삼칠 맥스가 이제 많이 이제 코로나 이후에 아무래도 생산하고 그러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의 이제 매출이 좀 더 좋아지겠죠. 그 다음에 투자 수익은 아까 오비스 파트너스를 통한 에스디 바이오센서 지분 투자를 좀 했죠. 그 다음에 바이오노트가 있어요. 바이오노트가 상장하면 요 상장에 대한 그 수익금이 꽤 돼요, 이게. 그래서 바이오노트 상장이 되면 엄청난 그런 이제 지분 평가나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발생할 수 있죠. 큰 수익이. 그 다음에 퀀텍 로드 어드바이저, 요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요거. 요게 지금, 요게 굉장히 지금 커지고 있는 시장이죠. 퀀텍 로드바이저, 국내 일 위의 일 위, 국내 일 위 기업의 최대 주주. 이 퀀텍 로드 어드바이저를, 어드바이저의 대, 저기 대주주가 오르비텍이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 퀀, 퀀텍, 이 퀀텍이라는 요 회사가 지금 급성장하고 있어요. 이 주로 하는 게 로드 어드바이저라고 에이아이를 통한 예, 그러한 이제 그 뭐야 저기를 하고 있죠.
그 투자에 대한 이런 뭐 조언해주고 그러는 건데, 예, 기사 하나 보면요. 핀테크 업체 퀀텍, 예, 자문 계약 자산이 일조 천, 일조 오, 오천억을 돌파했다. 그래갖고, 어, 지금 십이 개월 만에 이제 열다섯 배에 달하는 금액을 채웠다. 그러니까 엄청 상승하고, 상승하고 있죠. 이 로드 어드바이저라는 건 이제 자산운용 분야에서 게임 체인저가 될 것이다. 예, 보수적인 금융시장에도 퀀텍을 향한 신뢰가 높게 형성됐다는 분석으로 자평하고 있다. 이 로드 어드바이저는 이제 인공지능 있죠? 요게 로봇이 투자자 정보를 바탕으로 자산운용과 자문을 해주는 서비스를 의미한다. 그러니까 이제 차라리 이렇게 지금 그 수익률이 굉장히 좋답니다. 그래서 이 하락장에서도 수익이 뭐 한 십팔 퍼센트 이상 났다고 그래서 어, 제 생각에도 이제 제가 하는 것보다 이제 저도 로봇 어드바이저의 인공지능을 빌려서 하는 게 낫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어, 투자 수익이 굉장히 좋네요. 에이아이 그 따라서 하는 게요. 그럼 기사들을 좀 보죠. 네, 먼저 보시면요. 이게 오-, 오르비텍이 로드 어드바이저 업체 퀀텍을 저 작년 사월에 인수를 했죠. 사월에, 사월 달에 인수를 했습니다. 그때 강세였죠. 근데 이게 시장이 엄청 커졌어요. 열 배 이상이, 열다섯 배 막 이렇게 커졌죠. 그래서 보시면은, 에, 퀀텍 구주주와 신주 이렇게 만, 에, 만 팔백이십칠 주 구십이억 칠천칠백만 원에 취득했다. 그래서 지분율이 이십육 점 팔칠로 최대 주주가 됐죠. 최대 주주. 그죠? 최대 주주가 됐습니다. 그래서 퀀텍이, 그런데 지금 퀀텍이 일 년 후 지금 어떻게 돼 있는지 한번 보죠. 네, 아까 그 기사하고 비슷한데요. 퀀텍 로드 어드바이저 기반 운용자산, 운용자산 업체죠. 십오조, 약 일 점 오조 원, 일 점 오조 원을 돌파했답니다. 그래서 다양한 지금 그런 곳에서 에, 운용을 맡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내용을 보시면 퀀텍 자문, 아, 자문계약 자산 에이유엠이라고 그러네요. 요거를 이제 일 점 오조를 돌파했다. 그래서 로드 어드바이저 국내 업체 중 자문 일 일 금액이 일조를 돌파한 건 사상 처음 사례다. 그렇죠. 이 로봇이 이렇게 막 에이아이로 이렇게 해주는 거 로드 어드바이저라고 그러는데 이거가 넘은 게 퀀텍이 처음이랍니다. 굉장히 선정하고, 상, 상장하고 있죠. 일 년도 채 지나지 않아 열다섯 배나 성장했습니다. 열다섯 배. 그래서 이제 보수적인 이 금융시장의 퀀텍에 대한 신뢰도가 높게 형성됐다는 그런 내용이죠. 그래서 한번 보시면 다양한 그런 회사들이 에, 보시면은 이제 알고리즘으로 이렇게 뭐 은행들부터 뭐 증권부터 이런 데에서 제휴를 눌러가고 있죠. 제휴. 서로 제휴를 하고 있죠. 퀀텍하고.
아, 그래서 퀀텍이 계속 이게 입소문이 나고 있다. 아주 좋다. A, 에이유엠 자문 투자업에 대한 입소문이 나고 있다. 그래서 비투비 중심으로 사업을 전개하다 보니 좋은 평가를 얻고 있다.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수수료가 굉장히 커지겠죠. 이게 그러면 에, 저기 뭐야 오르비텍의 네, 그 다음에 또 다른 기사를 보면요. 에이아이 추세가 대세, 로드 어드바, 어드바이저 스타트업에 돈이 몰린다. 그래서 이월 칠일 날 나온 기사인데요. 증시 변동성 커지면 안정적인 로드 어드바이저 투자 선호 들어, 이십, 삼십 대 들어, 로드 어드바이저 파운드, 예, 이렇게 계속 투자를 사백억 투자받고, 퀀텍도 여기서 제일 많이 받은 게 에, 뭐냐면은 이 로드 어드바이저 파운트고, 그 다음에 디셈버 앤 컴퍼니, 핀트, 핀트라는 회사도 칠백억, 그 다음에 이제 퀀텍이 백이십억, 쿼터백 그룹이 육십오억을 투자를 받았답니다. 그래서 계속 돈이, 돈이 모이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투자인 이 로드 어드바이저, 로드 어드바이저 회사들의. 그래서 아마 이게 조만간 시세를 이끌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로드 어드바이저 그 스타트업 투자 금액 유치를 보시면 예, 지금 삼 위를 하고 있어요. 삼 위. 퀀텍이. 그죠? 네, 보시면 예, 일 위 업체는 이제 파운트, 핀트, 퀀텍, 쿼터백. 그렇죠? 그런데 이 중에 삼 위 업체의 대주주가 바로 예, 오르비텍이죠. 그래서 이게 굉장히 의미가 큽니다. 이거 조만간 큰 시세가 올 수도 있어요. 미래에 굉장히 커지고 있죠. 돈이 몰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좀 오르비텍에 좀 이런 호재들이 있네요. 그래서 이 신기사를 갖고 있는 오비스 파트너스가 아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오르비텍에 대해서 투자하면은 올해는 이 저 뭐야 지금 좀 이따 전에도 얘기했지만 이제 원전 관련주로도 되죠. 항공주면서 항공주면서 이 원전 관련주들이 굉장히 시세를 이끌고 갈 것 같습니다. 원전이 우리나라에서 다시 꽃을 피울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친환경, 예, 그 알이백에도 들어가면서 또 그 친환경으로 분류가 됐죠. 유럽에서. 그래서 계속 프랑스니 어디니 계속 원전을 진다고 그러죠. 우리나라도 소형 원전 중심으로 아, S, S, 에스알엠, 에스알엠인가요? 하여튼 그 소형 원자로, 원자로 중심으로 아, 이 원전을 계속 지어나갈 것 같습니다. 그러한 또 사업적으로도 잘 되죠. 오르비텍이. 그러면서 아, 이런 퀀텍이라는 저 자회사가 조만간 부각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르비텍 지금 이제, 이제 시작한 것 같아요. 이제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한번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두 번째 종목은 이제 비아이디입니다. 비아이디 관찰 종목은, 아, 관찰 일기를 제가 이제 계속 이렇게 조금씩 업데이트 하는데요. 비아이디에 대한 건 간단하죠. 예. 요게 이제 팔월 십일일자 최대주가 팔십억 유상증자 물량이 상장되면서 천삼백구십구 원짜리 일 년간 보호예수가 됐죠. 그래서 지금 대주주 지, 지, 대주주의 지분이, 에, 지금 얼마가 되냐면요. 어, 안 회장 포함 지분이 이십 점 삼칠 퍼센트로 팔 퍼센트에서 엄청 올랐죠. 그래서 안정적인 지배구조를 만들었습니다. 이전에는 팔 퍼센트 정도 지배구조였어요. 이게 이월 십이일 이후에 이렇게 바뀌었죠. 그래서 지금 매수 시점은 이제 이렇게 십 일이나 십 일 정도의 뭐 아주 소액으로, 왜냐면 관리 종목이죠. 그래서 뭐 많이 진짜 뭐 좀 더 하고 싶다 하는 분은 한 삼백만 원 정도까지 백만 원에서 이렇게 소액으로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우, 우발 채무만 없으면, 우발 채무만 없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재무상의 문제는 없습니다. 근데 우발, 우발 채무가 발생이 된다면 혹시라도 또 문제가 생길 수가 있죠. 그래서 이것만 없다면 그래도 소액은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소액 좀 해서, 왜 그러냐면 상승 여력이 세 배 이상이 돼요. 지금 현재 지금 주가에서. 만약에 이제 나스닥 통장이 된다, 통과가 된다면 한 사천오백 원, 오천 원 선까지 봐도 돼요. 최소한. 그래서 세 배 정도가 되기 때문에 한번 소액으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서 비아이디 자회사인 이 앨리슨 파마튜티컬 나스닥 상장의 기업 공개 실시, 일월 십사일 미국 증권거래소에 예, 요 에스원을 제출했죠. 예, 증권 신고서. 일월 사일이죠. 지금 이제 좀 있으면 다음 주 되면 한 달이죠. 그래서 이제 일월, 이제 삼월 중순 전, 전인, 전후로 이제 뭔가 나올 것 같습니다. 그 나스닥 상장은 이제 코스피, 코스, 코스닥, 코스피보다 쉽다. 그래서 통상 서류 절차는 뭐 길으면 두세 달 정도, 짧으면 한 달 반 정도 이렇게 돼서 나스닥 상장 시기는 보통 삼월 중순, 중순 이후, 이후 전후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앨리스는 이제 임상 파트 네 개를 보여야 해서 췌장암 이 차 치료제 글루포스파미트가 현재 에프디에이부터, 에프디에이로부터 이상 승인을 받아 삼 상 시험 진행 중이고, 흡입식 폐암 치료제 아이엘씨도 올해 하반기 삼 상을 계획 중입니다. 그래서 앨리스 상장 시 예상 시총을 한 요렇게 육천육백칠십이억에서 칠천오백육십칠억 정도를 예상합니다. 그래서 비아이디는 이제 이천이십 년 십일월 앨리스 지분 삼십칠 점 오 퍼센트를 이백사십만 주에 백삼십구억에 취득했습니다. 그래서 나스닥 상장 시 차익이 한 이천팔백삼십칠억 원 정도 예상이 되고요. 아, 이천이십 년 일월 말 비아이디 시총은 약 지금 육백팔십억 정도가 되죠. 현재는 이제 천팔백, 요것도 안 되죠. 천팔백이십 원도 안 되고 현재 천사백구십 원이죠. 시총은 저거보다 더 적겠죠. 시총이 한 육백억 정도 될까요? 지금은 매수해도 안전한 가격이죠. 어차피 조만간 시-, 그 가격대가 이제 이천 원 정도로 뛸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습니다.
자회사 나스 상승 시 최소 이제 한 오천 원 정도를 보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사천오백에서 오천 원 정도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 만 원은 조금 힘들겠죠. 상승력이 있으면 시총은 뭐 육천억 이상 얘기했는데 이건 뭐 희망사항이죠. 어쨌든 예, 비아이디 같은 경우 지금 매력이 있죠. 그러면 지금 아까 얘기했던 오르비텍하고 비아이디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네, 오르비텍부터 차트를 보면요. 오늘도 이렇게 계속 수급이 계속 들어오죠. 예, 이제 저 퀀텍에 대한 부분 때문에 예, 요 수급이 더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흑자 전환을 굉장히 많이 했죠. 예, 계속 빠지다가 이제 여기서 다시 한번 눌렀다가 오늘 이제 오일선에 다시 탔죠. 그래서 요걸 뚫었어요. 요걸 뚫었습니다. 그럼 이런 주식은 예, 여기서 이제 이렇게 깔짝깔짝 거리다가 어느 순간 이렇게 쭉 퍼진다는 거죠. 급등을 하면서 이평선들이. 그래서 이렇게 급등을 할 확률이 높아졌습니다. 이렇게 어느 시점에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르비텍이 이제 들어가도 돼요. 예, 들어가도 됩니다. 예, 오르비텍 예, 지금 아직까지 바닥이에요. 그럼 한번 이제 또 일, 주봉과 월봉까지 마저 봐드릴게요. 주봉을 보시면은 그렇죠. 주봉 보시면 이 조정이 거의 끝마무리죠. 예, 살짝 이제 요, 요거 못 올려놨는데 다음 주에 뚫을 확률이 높겠죠. 지금 계속 요, 요, 요 이평선 요거를 지금 찍고 있죠. 예, 그렇습니다. 이게 이제 육십 주선이죠. 육십 주선. 요것만 뚫으면 이제 완전 날라갑니다. 날라가. 네, 그리고 월봉을 보겠습니다. 월봉. 예, 월봉도 예, 보시면 이제 이렇게 대가리 들었죠. 예, 그래서 긴 조정의 끝을 나오는 것 같지 않냐 이거죠. 어, 이제 뭐 어차피 이 방향으로 갈 확률이 높겠죠. 이 방향으로. 그렇죠? 거의 그렇습니다. 이렇게 추세 다시 타고요. 그래서 지금 괜찮습니다. 오르비텍. 오르비텍. 예, 이거는 뭐 보유하면 계속 가져가야 되겠죠. 막 이렇게, 이렇게 지그지그지그로 막 계속 올리거든요. 요때, 요때 제가 이제 먹었기 때문에 아는데, 예, 계속 이렇게 길게 윗꼬리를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윗꼬리를 달면서 아, 이렇게 계속 지저분하게 올리죠. 윗꼬리 달면서. 그죠? 그래서 되게 좀 오래, 한 적어도 한 월로 보면은 이게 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대충 한 아홉 달 정도 되죠. 그 요번에도 길게 올릴 확률이 높겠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좀 보유하면은 이렇게 짭짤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바닥이죠, 바닥. 저점 잡아서 잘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르비텍, 퀀텍, 이 로봇, 그 로봇 에이아이로 하는 이 저기가 지금 계속 시장이 커집니다. 핀테크로. 그래서 오르비텍이 그 수혜를 언젠가 받아서 한번 테마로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오르비텍, 예. 오르비텍이었습니다. 네, 비아이디 같은 경우 오늘 기사가 나와서 이렇게 쭉 빠졌던 거 일부러 눌렀죠. 급등했다가 다시 이제 보합에 끝이 났는데요. 사실은 지금 가격엔 들어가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기사를 하나 보면요. 기사가 오늘 이 기사가 또 났죠. 그러니까 회사에서는 지금 오로지 지금 이 앨리스, 앨리스의 이 상장에 엄청 초점이 맞춰, 맞춰져 있죠. 비디아이 미 앨리슨 기업가치 시총의 열 배인 칠, 칠천억 원, 그렇죠? 비아이디 주가 나스닥 상장을 진행 중인 미국 자회사 앨리슨 파마슈티컬의 기업가치가 칠, 칠천억 이상이라는 소식에 상승 중이다. 그렇죠? 항암제 사, 사 종의 항암제를 개발하고 있고 기업가치는 한 칠천억 정도 전망이 된다. 향후 임상 결과에 따라 기업 가치는 기대된다. 상승이 기대된다 이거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이 부분 때문에 오늘도 들썩했는데 아직 재무가 지금 해결이 안, 좀 이제 뭔가 안, 그 적정 이런 게 나와줘야 되겠죠. 그래서 에, 지금 현재는 적정이 나올 것 같은데 우발 채무 같은 게 나오고 숨긴 게 있다. 그랬을 때는 안 나올 수 있겠지만 예, 현재까지는 뭐 무리는 없습니다. 예, 공시상에는 아직 그 뭔가 그 결격 사유가 될, 그러니까 저 뭐야 문제가 될 만한 부분이 그래도 또 이런 관리 종목이기 때문에 항상 얘기하지만 에, 소량, 소량을 하셔서 뭐 재수 좋으면 뭐 한 사천 원, 사천오백 원, 뭐 오천 원까지도 볼 수 있죠. 그러면 굉장히 단기간에 많이 먹는 거죠. 다음 달 안에 쇼가 나겠죠. 그래서 이런 주식은 소량으로 한번 해보는 겁니다. 그렇죠? 예, 어차피 술 한 잔 뭐 거하게 먹었다, 만약에 날리면 그런 마음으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앨리슨이라는 회사를 봤을 땐 좀 괜찮지 않습니까? 어차피 이 회사들은 미국에 이렇게 나스닥 상장만 되면 이런 대주주로 우리나라에 있는 그런 회사가 별로 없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상장 이후 공모자금은 신규 파이프라인 확보를 위해 사용할 예정이다. 앨리슨은 기존 사 종 항암제 외에 포트폴리오를 확대해 글로벌 경쟁력을 강화할 것이다. 그래서 회사에서도 이 앨리슨에 대한 홍보를 엄청 하죠. 예, 그래서 이제는 약발은 안 멈추는데 우선 재무가 적정이 나오거나 좀 좋다 그러면 더 하겠죠. 근데 이, 나, 이, 아마 이 앨리슨에 대한 이 나스닥 통과가 먼저 나올 확률이 높겠죠. 뭐 중간에 서류 때문에 뭐 다시 반려되거나 그러면 또 시간이 조금 더 걸릴 수 있는데 대체로 서류 문제로 중간에 한번 서류를 보완해라 뭐 이런 건 있을 수 있거든요. 근데 그르, 그렇게 돼도 한 십오 일, 한, 한 달 반에서 두 달 정도면 대충 윤곽이 나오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한번 좀 이렇게 상장이 된다 하면은 네, 대박이죠. 그러면 한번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일봉을 보시면요. 일봉을 보시면 지금 현재 이제 여기서 때려맞고 여기에 그러니까 이제 백이십일 선을 때려맞고 오늘 같은 경우 오일선 회복을 못했죠. 그런데 다음 주에는 어쨌든 이 선 위에는 올려놔야 돼요. 이 선 위에 올려서 이제 여기서 까딱까딱거려야 되겠죠. 근데 얘네들의 생각이 이제 여기서 까딱까딱거릴 수도 있죠. 계속. 그러니까 대체로 천오백 원 선인데 여기서 까딱까딱거릴 수도 있는데 사실은 이제 나스닥 상장 그런 게 이제 점점 다가올수록은 여기서 까딱까딱거려야죠. 이천 원 선에서. 여기서 까딱거리다가 뭐 좀 올렸다가 만약에 안 되면 쭉 빠지겠죠. 그럴 수는 있지만 되면 이제 쭉 날아가는 거고요. 그럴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는 조용히 이천 원 선까지 바라보고 있어요. 어쨌든 기대감으로 이천 원까지는 올려놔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야지만 주봉도 아, 대체로 이제 여기서 양봉이 나오면서 이렇게 양봉으로 살짝 떠줄 수 있겠죠. 그래야지 요선 위에 올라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천 원대가 보여요, 다음 주에. 그래서 뭐 단기로 봐도 이천 원대는 훌륭하죠. 그러면 다시 이게 양봉으로 바뀌겠죠. 양봉으로 바뀌면 뭐 그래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거리, 그리는 거죠. 그래서 요번 달에 어쨌든 요 월봉이 이렇게 양봉으로 솟고 다음 달에 만약에 그 된다면 어쨌든 이 구간까지는 열려져 있죠. 이 구간. 그러면은 일 차 저항선이 대체로 한 사천 원 정도 돼요. 이제 잘 많이 사천 원을 뜬다면 한 육천 원까지도 갈 수 있죠. 그래서 한 사천오백 원, 저는 사천오백 원 정도 간다고 보거든요. 많이 뚫으면 그 나스닥 상장이 된다면 최소한 사천오백 원은 넘긴다, 그렇게 봅니다. 이제 안전한 분들이 이럴 때부터 분할 매도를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비디아이 좀 잘 되셔서 지금 이제 오늘 오르비텍하고 비디아이를 얘기했는데요. 오르비텍도 막 계속 뺐다 올렸다 뺐다 올렸다 가겠지만 어쨌든 이제 상승을 할 수밖에 없는 재료들이 지금 뭐 그 바이오, 바이오노트도 있지만 저런 퀀텍에 대한 내용도 굉장히 좋네요. 그런 것 때문에 오르비텍, 비디아이 이렇게 좀 재료가 그래도 시장을 이길 만한 이런 재료가 있는 종목 두 개를 한번 주말에 한번 공부해 보시고 한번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비디아이는 특히 소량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관리 종목이라서 예, 좀 소량으로 좀 하시기 바랍니다. 예, 이렇게 두 종목 한번 얘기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